자, 김해창의 기후인사이트 경성대학교 김해창 교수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주제 들어가기 전에 먼저 크리스마스입니다, 교수님.
아, 예, 그렇네요.
네, 크리스마스와 관련한 짧은 기후 상식 하나 짚어주시죠.
아, 글쎄요. 뭐, 요새 기후변화 이야기하니까, 뭐, 엘니뇨나 라니뇨 같은 이야기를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좋아요.
우리가 이제 엘니뇨라고 하는 것 자체가 스페인어로 아기 예수 또는 남자아이라고 하는 그런 뜻이 있다는데, 1600년대 페루 해안의 어부들이 크리스마스쯤 되면 바닷물이 너무 따뜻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크리스마스 때 이거를 뭐 아기 예수가 들어온다니 남자아이가 있다 이런 말로 성탄절에 태어난 아기 예수를 뜻하는 엘니뇨라는 이름으로 붙여서 12월 정도에 아주 바닷물이 따뜻해지는 그 남미에서 그런 게 있었죠. 특히 엘니뇨는 이제 남아메리카의 페루 연안, 즉 그게 이제 동태평양이죠. 이 바닷물 온도가 평년 해보다 한 0.5도 정도 이상 높아지는 현상, 대단히 높아지는 거죠. 보통 태평양에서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무역풍이 불어가지고 따뜻한 바닷물을 이제 서태평양 쪽으로 밀어내는데, 이 무역풍이 좀 약해지면 서태평양의 따뜻한 물이 거꾸로 동쪽으로 이렇게 해류로 흘러오면서 엘니뇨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네. 또 엘니뇨와 짝을 이루는 라니냐도 있잖아요. 이것도 좀 설명해 주시죠.
아, 예. 그러니까 라니냐 하는 게 이제 그것도 스페인어로 여자아이를 라니냐라고 하는데, 엘니뇨가 정반대죠.
네.
즉 이제 무역풍이 평소보다 아주 더 강해져서 이 동태평양 수온이 평균보다 0.5도 이상 또 낮아지는 현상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무역풍이 강해지면 심층수, 이 차가운 바다 밑에 있던 물이 더 많이 올라와서 이게 그쪽에 동태평양, 예, 페루 쪽에 연안이 수온이 또 낮아지는 그런 현상이죠.
네. 그러니까 이게 주기적으로 자연적으로 발생한다는 거죠?
예, 보통 한 2년, 7년 정도 주기로 나오는데, 한번 발생하면 한 9개월에서 12개월, 한 1년 가까이 지속되고요.
네.
이게 번갈아서 늘 발생한 거는 아니고요. 통계적으로 엘니뇨가 라니뇨보다는 좀 더 자주 발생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이 현상들이 지구 기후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면서요? 사실입니까?
네, 흔히 우리가 이제 기후 변화나 뭐 기상학 할 때 엘니뇨는 더워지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그럼 지구 평균 기온이 약 한 0.2도 상승하게 되는데, 우리가 2016년이 가장 더웠던 해 뭐 이런 기록됐는데 그때 엘니뇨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예.
반대로 라니냐가 발생하면 0.2도 정도 평균 기온이, 지구의 평균 기온이 낮아지는데, 2020년 년부터 2022년 사이에 한 3년 연속으로 계속 라니냐가 발생해서 생각보다 이제 지구온난화 현상이 그만큼 조금은 누그러졌다 이렇게 보고요.
네.
문제는 이런 어떤 이 엘니뇨가 이 크리스마스 같이 반가운 손님이 아닌 거예요. 엘니뇨가 만일에 발생하면 남미 같은 경우는 폭우로 홍수가 지고요. 반대로 인도네시아 같은 호주 이런 데는 가뭄이 들고요.
네.
산불이 막 일어나고. 그래서 지난번에 그 1997년 인도네시아의 대규모 산불도 그 예고, 라니냐는 반대로 동남아나 호주에 비가 많이 내리고 이러면 남미 지역은 가뭄을 겪게 되고, 작년 10월 호주의 기록적인 폭우 홍수도 이때는 라니냐 현상이라 하고요. 그럼 우리나라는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라니냐가 좀 더 많이 오면 추운 겨울이 찾아오는 경향, 겨울인데 우리가 지구 온난화하면서도 겨울은 왜 이렇게 춥느냐 이렇게 이야기죠.
네.
반면에 엘니뇨가 오면은 겨울이 따뜻하고 눈도 좀 포근하게 내리는 그런 경향이 있다 합니다.
네. 최근에는 이런 현상들이 기후변화와도 관련이 있다라고 하던데 어떻습니까?
예, 그 서울대 연구진 발표에 의하면은 우리가 사실은 탄소 중립이라는 거를 뭐 2030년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이 아주 깊은 바다 심해에 열 에너지가 있는데 이게 나오면서 뜨거워지니까 극한 엘니뇨 현상이 더 잦아질 거다 하고, 바다 자체가 이 열 에너지 저장소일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지구 온난화에 발생하는 열의 한 90% 이상을 바다가 지금까지 많이 흡수를 해왔는데 이게 장기간 계속 내뱉으면 탄소 중립하고 이런 어떤 해양 바다의 온난화가 더 빨리 진행이 되면 이 갭이 있는 거죠.
예. 네.
그러면은 이 탄소 중립을 제대로 해나가기가 힘들어서 전체적으로 조금 기술적인 문제라든가 우리가 지금보다는 안이하게 생각하는 걸 훨씬 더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바다의 어떤 자연 생태계를 살려가는 또 그런 노력에 대한 대처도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엘니뇨 아기예수라는 예쁜 이름과는 달리 이 달갑지 않은 손님 같습니다. 무역풍의 영향으로 자연스레 발생하는 현상이라고는 하지만 이 지구 온난화로 그 양상이 훨씬 극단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말씀인데, 흰눈이 예쁘게 내린 아름다운 성탄절 풍경을 오래오래 지켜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기후 문제에 더 많은 관심을 쏟아야겠습니다. 자, 서론이 좀 길었는데 오늘의 주제로 들어가 보죠. 오늘 주제가 슬로시티라는 키워드입니다. 먼저 슬로시티가 뭔가요, 교수님?
예, 안 그래도 이제 올해가 지금 이제 오늘 크리스마스 하면 이제 연말이잖아요.
네.
우리가 너무 좀 한 해를 바쁘게 살았지 않습니까?
아, 맞아요. 엄청 바빠요.
특히 예, 그래서 이 슬로시티란 말은 좀 천천히 사는 여유를 갖고, 예, 슬로우, 예, 이탈리아 말, 이탈리아로 치타슬로 이러면 이제 citta가 시티라는 말이거든요.
아, 슬로우. 오. 네. 네.
슬로시티는 좀 유유자적한 도시, 풍요로운 마을, 예, 그런 의미를 지역 공동체가 살아있는 그런 좀 느린 삶이 보장되는 그런 공동체, 그런 도시를 말한다 볼 수 있죠.
이 슬로시티가 시작된 계기가 있다면서요?
아, 예. 이 슬로시티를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가 슬로푸드, 예, 우리 지금 패스트푸드에 익숙하잖아요.
슬로푸드. 그렇죠.
햄버거, 예.
햄버거, 피자 이런 것들이죠.
예. 근데 이제 1986년도에 우리나라 같으면 아시안 게임, 서울 아시안 게임 할 때에 이탈리아 로마에 맥도날드 햄버거가 들어왔어요. 이탈리아 사람들이 깜짝 놀랐죠. 이탈리아 사람들은 보통 패스트푸드를 그동안에 잘 먹지 않았어요.
왜요, 왜요?
이탈리아는 냉장고도 별로 안 쓰고 제때 해서 제때 먹는 이런 로마의 패스트푸드가 바로 입성을 했다. 이래서 아주 놀랐고, 그러면서 이탈리아 북부의 작은 도시 브라라고 하는 도시, 여기에서 슬로푸드 운동이, 패스트푸드 반대 운동이 시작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것이 점점 발전해가지고 1999년도에 이탈리아의 여러 그 옆에 있는 그레베시라든가 뭐 오르비에토, 아까 브라, 포지타노 이런 데 시장들이 모여가지고 세계를 향해서 좀 천천히 느리게 살자 이런 이야기를, 메시지를 이제 하고, 음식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삶 자체를 한번 되돌아보자 하는 운동이 나온 것이 이제 슬로시티 운동이 된 거지요.
네. 오, 그렇구나.
특히 당시에 이제 그 그레베시의 시장이던 파울로 사투르니, 이분이 이제 최근에 돌아가셨습니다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지역의 요리 맛, 향을 꼭꼭 씹어봐야 뭐 발견할 거 아닙니까?
네.
헐레벌떡 먹어서는 안 될 거고, 너무 생산성 중심의 그런 어떤 바쁜 생활 태도를 바꾸자. 그리고 슬로우 이러면 우리가 좀 느리고 불편하다 이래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자연에 대한 자연의 맞춤, 그리고 기다림도 하는 그런 것이라고 설득을 하고 해서 전 세계의 많은 이 도시가 국제 슬로시티 연맹에 참여했고, 이분이 초대 회장도 했고요.
네.
2012년에는 명예회장으로 할 정도로 굉장히 영향력이 있었죠.
네. 자, 이 슬로시티 운동이 시작된 이탈리아의 그레베와 오르비에토는 어떤 곳인지 궁금한데, 원조 슬로시티에는 어떤 방식으로 이 느린 삶을 실천하고 있는지도 소개해 주시죠.
예, 대표적인 게 이제 그레베 같은 경우가 피렌체에서 차로 한 1시간 정도 떨어진 작은 도시에 만 몇천 명밖에 사실 안 돼요. 우리 같으면 뭐 아주 시골의 작은 마을 정도 다니지만 분단인데, 이 도시가 전 세계 슬로시티의 발상지이죠.
네.
그 그레베 같은 경우는 이 와인과 올리브의 도시로 유명합니다.
네.
해발 한 500, 600m 정도의 높은 이 산간지대에 계단식으로 포도 올리브를 주로 재배하면서 그 지역의 가내 수공업이 굉장히 발달해서 옛날 방식으로 와인도 생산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공해나 쓰레기가 거의 안 나오고요.
음.
그리고 거기는 피자 자체도 패스트푸드가 아니고 슬로푸드죠. 그냥 우리 밥 하듯이 떡 만들듯이 이렇게 전통적인 방식으로. 그리고 이 지역에는 맥도날드라든가 또는 대형 쇼핑몰이 아예 못 들어오게 했어요.
네. 아, 마을에.
예, 그에 들어오면 마을의 어떤 전통적인 게 훼손되니까 그래서 함부로 외부 사람들에게 그런 쇼핑몰 같은 마트 같은 걸 못 들어오게 하고 그리고 방식 자체도 가내 수공업 형태를 하다 보니까 그 지역의 어떤 특산물이 굉장히 잘 나오고요.
와. 예.
그래서 경제성도 아주 있고 유럽에서 휴식, 휴양 관광으로서 생태 관광으로서 그 1번지를 그쪽 지역을 그레베를 쳤고 그다음에 오르비에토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매력이 있는데 로마와 피렌체 중간에 있는데 한 900년 정도 됐는데 여기는 성곽 도시예요.
음. 네.
도시잖아요.
성이요?
성, 예, 캐슬.
오.
그래서 이 도시는 이 환경을 위해서 도심의 차량 통행 대신에 궤도 열차 이런 거를 전기버스, 친환경 버스가 다니는 시스템으로 만들고 화석연료 대신에 한 단계를 뛰어넘어서 수소 에너지를 직접 생산도 하고요.
어, 그래요.
이 작은 데도.
네.
재미있는 거는 병원이나 약국을 제외하고는 네온 사인을 사용할 수 없도록 간판 규제를 해요.
병원이랑 약국만 쓸 수 있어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예, 다른 거 비춰.
멀리서도 볼 수 있게.
예, 예. 밤에 이제 비상 그런 데 빼고는 밤에는 그냥 끔끔하게 가까운 간접 조명만 주로 하고요.
어. 야.
여기에 재밌는 게 오르비에토는 아주 많은 어떤 연간 엄청나게 수백만 명이 거기 가요.
네.
몇만 명 안 사는데 오후 1시부터 4시까지 이 사람들은 시에스타라고 해서 낮잠을 자는데 관광객들이 와서 같이 낮잠을 자요.
네.
그리고 저녁에는 6시부터 한 8시까지는 파세자타라 해서 여유로운 산책 시간을 하는 게 풍습이 있는데 관광객들이 가면 그 같이 잠도 자고 같이 산책도 하고 이것이 하나의 관광이에요. 몇만밖에 안 되는 이런 도시가 연간 한 200만 명, 2만 명 정도 되는데 100배의 관광객을 끌어모으고 있는 거죠.
이야. 신기합니다. 이런 도시라면 정말 푹 쉬다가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느리게 산다는 게 이 게으름, 비효율과는 좀 다르게 전달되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느리게 산다 하는 거하고 게으르다 하고는 좀 다르죠.
그렇죠.
예, 그래서 생활 속도를 조금 우리가 늦춰보고 대신에 여유를 갖도록 노력을 하고 시간 자체를 자기가 소유를 하고 그래서 이 느리게 살자는 단순하게 그냥 천천히만이 아니라 그 지역의 문화나 경제, 그걸 오히려 살리는 원천이 되고요.
예. 음.
실제로 그레베시 같은 경우는 고용률이 100%고요. 범죄가 거의 제로예요.
와, 신기하다.
그리고 그 지역을 그 수준도 평균 이상의 높은 소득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오는 사람들이 그쪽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관광의 마을이지만 존경심을 가지고 옛날 어른들의 이야기도 듣고 그런 가내수공업도 보고 배움의 과정, 힐링 그런 어떤 관광이 된다 하는 거죠.
예. 어. 네. 자, 이런 슬로시티의 가치를 전 세계로 확산시켜 나가자 해서 국제 슬로시티 연맹이 결성됐습니다. 여기서 슬로시티 인증을 해주는데 조건이 있다면서요? 어떤 조건들이 필요합니까?
예, 생각보다 까다롭죠. 지금 1999년도에 국제 슬로시티 연맹이 가입이 됐고 지금 한 40, 50개국에 거의 뭐 한 300, 300, 400 도시가 여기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참여하고 있는데 한 7가지 기본 규정이라는 게 있어요. 그 마을이나 도시가 에너지나 환경 대책이 잘 돼 있고 인프라가 잘 돼 있는가, 그리고 도시의 삶의 질의 문제를 이야기해요.
음,
그리고는 농업 관광, 그리고 전통 예술을 얼만큼 보호하는가, 그리고 방문객이 오는 걸 얼마나 환대하는가, 그냥 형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또 지역 주민의 어떤 교육, 마인드, 또 사회연대 공동체, 파트너십 이런 걸 평가를 해가 크게 한 7가지를 가지고 엄선을 하는데 일단 지자체가 신청을 어느 전 세계가 하면 연맹이 실사도 하고요.
음, 네. 어, 네.
그리고 한 거의 6개월 뭐 거의 10달 정도 걸려가지고 인정 여부 결정해주고 그러고 4년마다 슬로시티 인증을 받아도 제대로 하고 있는가 또 체크해서 그렇게 한답니다.
네. 아, 한 번 되더라도 다음 심사 때 안 될 수도 있는 거네요?
네. 네네네. 그래서 그런 어떤 작은 것이 아름답다는 걸 어떤 실천하도록 가능하면 한 5만 정도 규모의 공동체가 아름답고 멋지게 살자.
오,
너무 대도시가 이래 하는 건 맞지 않는다.
음,
이렇게 이야기하죠.
네. 그러니까 단순히 천천히 산다가 아니라 이 환경과 전통을 지키면서도 삶의 질을 높이는 이 종합적인 도시 철학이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인증을 받은 슬로시티가 있다고 들었는데 우리나라 슬로시티 현황은 어떻습니까?
예, 우리나라는 현재 한 17개 정도의 슬로시티가 있습니다. 아시아에서는 최초의 슬로시티가 있고 제일 첫 번째가 우리나라는 전남 지역에 우리 완도군의 청산도 아시죠?
아, 진짜. 네. 네네.
예, 그 서편제 나왔던, 그리고 담양군 죽세공하는 거기에 마을, 신안군, 증도, 그리고 경남 하동 악양, 예, 그리고 충남 예산, 뭐 전주 한옥마을, 남양주, 그다음에 청송군, 상주시, 예, 그리고 강원도 영월, 충북 제천, 뭐 이런 등 이런 도시가 이제 슬로시티가 됐고, 김해시도 전체가 도시형 슬로시티로 지정되기도 했죠.
어, 오, 네. 음, 네. 그러면 이번에 우리나라 슬로시티 얘기도 좀 해보죠. 각각의 도시들이 어떤 면에서 어떤 방식으로 슬로시티 철학과 가치를 구현하고 있는지 몇몇 사례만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저는 사실 한국 슬로시티 본부에 몇 년 전에 전문위원으로 참여를 하고는 있는데요.
네네.
우선에 이제 경남 하동의 악양면 아시죠?
예.
예, 거기에 이제 박경리 소설 최대감집도 나오고 이러는데 작년 11월에 거기에 가서 제가 또 슬로시티 하동 주민협의회 분들하고 뭐 교육도 같이 하고 또 그 하룻밤 자고 둘러도 보고 이랬는데 하동군은 2009년도에 국제 슬로시티 회원도시 가입을 했고요.
예. 네. 음.
그 이제 슬로시티의 어떤 중요한 요건이 그 지역에 전통과 생태가 잘 보존돼 있는가, 전통 먹거리가 있는가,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다양한 지역 공동체 운동이 전개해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어.
그러니까 하동군은 차가 있고 그 차가 있어 즐겁고 행복한 다행촌락이라 하는 것을 컨셉으로 내세우고 있고요.
네.
거기는 왕의 녹차 대봉감 유명하고 매실의 고장이고 차나무라든가 이런 게 거의 1200년 된 이런 야생 차밭이나 차 시배지가 하동에 있단 말이죠.
음. 네.
거기다가 평사리 최참판댁, 예, 섬진각 이런 것이 역사성이라든가 이런 잘 보존된 자연경관으로 충분히 하동은 그렇게 됐고, 특히 재미난 게 최근 지난달 23일에 하동에서 평사리 들녘에 평사리 들판 논두렁 축구대회가 열렸거든요.
음. 논두렁 축구대회?
예, 쉽게 말해서 우리 어릴 때 시골에서 지풀로 가지고 만들어가 공을 차는 거 있죠.
예.
그게 아이들부터 남녀 혼성도 하고 이래가지고 팀을 주고 상도 줘서 아주 재밌는 거예요.
아. 예. 어.
그러니까 그 지풀의 어떤 문화 축제 농한기에 하던 거를 하니까 이런 것들이 지역 활성화를 하는 거죠.
예.
그것이 지금 하동의 슬로시티의 어떤 모습 중에 한 개다.
어.
이렇게 보면 되고요.
음.
또 한 곳은 이제 전라남도 담양, 예, 거기에 이제 창평면인데 여기는 이제 오래갈 미래, 이래서 돌담길 고택마을, 이게 핵심 콘텐츠예요.
담양. 네. 돌담길.
예, 이 담양이 슬로시티로 지정된 거는 옛날부터 오래된 고택이 많이 남아있고, 그리고는 농촌인데도 전통 문화가 많아서 이걸 이제 현대와 전통을 잘 조화를 이루는 그런 마을인데, 그 삼진의 삼지천이라고 하는 그 마을에는 고택도 많고 돌담길이 아주 멋지죠.
네.
거기를 아까 예, 여유롭게 산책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어서 방문객이 가면 슬로라이프가 뭔지를 느끼게 하고, 그리고 여기에 담양에는 창평 5일장이라고 해서 창평국밥, 또 죽물시장, 그 담양의 그 대나무가 유명하잖아요.
그래요. 어. 네.
그래서 거기에 또 명물 국수도 있고 백년 맛집, 소고기, 떡갈비, 대통밥, 뭐 대통술, 전통 방식으로 하는 한과, 엿 이런 것들이 엄청 먹을 것도 많고 볼 것도 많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아까 앞서 이야기한 그 지역의 전통이라든가 먹거리 그리고 환경 자체가 조용함이라든가 이런 것을 가지고 있는 이런 도시가 새로운 생태 관광의 어떤 성지랄까 그렇게도 만들어지는 게 슬로시티의 가치죠.
음. 음. 네. 이 하동하면 또 화개장터가 생각이 나고, 이 담양하면 대나무, 약간 전통적인 이 농촌 지역의 느낌이 자연스럽게 드는데, 생각이 드는데, 이 김해시는 좀 흥미롭거든요.
맞습니다.
사실 여긴 대도시잖아요.
예, 한 50만 넘어 되지요.
네, 50만 넘어간 이 도시가 어떻게 또 슬로시티로 선정됐습니까?
예. 예, 김해는 이제 컨셉이 슬로우 라이프 4.0을 추구하는 도시 생태관, 도시 하나를 이제 생태도시로 이렇게 보는 컨셉인데, 김해가 슬로시티에 들어간 핵심은 봉하마을하고,
네. 아, 봉하마을.
예, 화포, 천, 습지, 예, 그게 이제 중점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이 일단 청정한 게 이야기가 되고, 또 이 김해 자체가 우리가 예, 가야 자체로 금관가야의 수도고, 그러면서 기업체도 많고 전통문화도 많고 인구가 한 55만 정도 되는데, 인구가 한 50만 넘어 되면서도 전통의 개성이라든가 삶의 질의 문제, 공동체의 문제, 생태 가치를 그렇게 놓치지 않고 존중하는 정책을 폈다 하는 점이 높이 사졌고요.
네. 음.
특히 화포천 습지는 예전에 이제 봉하마을이 고 노무현 대통령의 어떤 그 고향이기도 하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국가 습지 보호구역 그리고 국가 생태 관광구역으로 지정을 또 받아가지고, 예, 거기에 뭐 연지공원, 뭐 해반천, 율하천 같은 이런 데 또 옆에도 생태 이 환경 하천 같은 걸 조성하고, 그다음 가야사 복원이라든가 뭐 이런 걸 비롯해서 전체적으로 뭐 분청 도자기, 또 남명조식 선생, 가락 뭐 가야죠, 오광대 이런 역사 문화 전통에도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 이제 어필이 됐고, 그렇게 또 노력도 하고 있고, 특히 김해 문화의 전당, 사실 김해 서부 문화센터 같이 김해는 이런 공연 인프라 같은 것도 상당히 괜찮다고 알려져 있고요.
네네. 음. 음. 네.
그래서 도시 재생 사업도 많이 하고 물순환, 선도도시, 경관 디자인 개선, 도시숲 조성 이런 거를 굉장히 노력하고, 그 다음에 아까 주민주도성에서 그런 주민주도 마을 만들기로서 뭐 산딸기, 진영갈비, 봉화 오리살 같은 이런 지역 특산물을 활성화하는 이런 것도 많아서 경제 살리기까지 연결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김해는 지역 공동체를 형성하면서 역사 문화 그리고 자연환경 보존하고 했다는 점에서 지속 가능성이라는 거 하고 또 경제 활성화 이것도 같이 이루어내가고 있다는 점에서 국제 슬로시티로 지정이 됐고요. 그리고는 규모도 크기 때문에 대표적인 도시형 슬로시티로 그런 슬로시티 철학이 시정에 잘 녹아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자, 오늘 슬로시티의 의미와 또 사례까지 좀 짚어보고 있는데 이 슬로시티가 이 단순한 도시 마케팅이나 관광 상품이 되면 곤란할 것 같긴 합니다. 슬로시티와 슬로라이프의 진정한 의미가 뭔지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죠.
예, 그 국제 슬로시티 연맹이 슬로시티 운동의 큰 목적이 도시 환경에 사는 모든 사람의 삶의 질을 더 좋게 만드는 거, 그리고 지금은 전 세계 도시들이 전부 비슷하게 가잖아요. 세계화하니까. 여기에서 그 지역에 맞는 환경이라든가 그 지역에 맞는 문화적인 다양성을 살려내고, 그리고 주민들이, 시민들이 건강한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갖는 그런 데 도움을 주는 도시를 슬로시티가 지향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한 해를 맞으면서 이 기후위기 시대인데 우리는 너무나 빨리빨리 문화예요. 소비하는데 빨리빨리죠.
음,
기후 문화에 대응하는데 빨리빨리가 아니고, 그러면서 한데 우리가 느리게 살자는 정책은 오히려 그냥 뭐 게으르게 살자, 아무것도 하지 말자가 아니라 여유를 가지면서 원래 자연의 삶의 리듬에 복귀하는 친환경적인 그런 걸 하자 하면 오히려 이것이 문화 경제력을 살리는 경쟁력의 원천이 되고, 또 지역에 나는 모든 것을 지역의 것을 사랑하고 자연 친화적인 도시를 만들어가는 어떤 그런 노력을 하자 하는 운동인데요.
음,
의미 있는 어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영국의 인류학자 고리 바테소라고 1920년대 태어나서 한 1980년대에 돌아가신 분인데, 인류학자가 슬로시티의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혁신이 없는 보존은 죽은 것이고 보존이 없는 혁신은 미친 짓이다. 즉 우리는 이 옛것을 제대로 보존을 하면서 그것을 현대에 맞게끔 계속 개성 발전, 혁신을 시켜나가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죠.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원래 이 우리 연말이 되면서 슬로시티, 이 슬로우라는 말, 정말 느린 것이 아름답다 하는 어떤 철학을 한번 좀 생각하면서 올 한 해를 접고 또 새해 새로운 어떤 마음으로 한번 살아가는 것도 안 좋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슬로시티의 의미, 또 천천히 사는 삶, 여유를 갖고 자연과 함께하는 삶이 뭔지 연말에 한번 같이 생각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해창의 기후인사이트 경성대학교 김해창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